복지과 가는 길. 이명윤. 복도를 걷는데 등 뒤에서 달그락달그락 운다. 구두 뒷굽의 구멍이 돌을 삼킨 것. 노인이 걸음을 뗄 때마다 어느 날 구두를 찾아온 슬픔이 말을 거는 것이다. 이 건물엔 복지과가 없다는 말은 도무지 들은 채 않고 달그락달그락 풀 한 포기 없는 복도를 따라오며 연신 중얼중얼거린다. 먼 나라 어느 부족의 주문 같은 중얼중얼. 바람이 불 때마다 어디선가 노인의 가슴이 삼킨 돌들이 정신없이 말을 거는 것이다. 달그락달그락쯤이야 거꾸로 뒤집어 탁탁 치고 그래도 안되면 쿠폰 한 장으로 조용할 수 있겠지만 중얼중얼은 어떻게 하지? 달그락달그락 중얼중얼. 말을 탄 노인이 쉬지 않고 황야를 달린다. 분명 이 세계 어디엔가 태양처럼 떠있을 복지과를 찾아서.